야, 여기 보세요. 올라 올라 졸라 졸라 올라 졸라 졸라. <laughs> 주먹이래. <laughs> 야, 주먹이라는데? <laughs> 야, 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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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에서 레저 같은 나가 하지 마. 올라 졸라 졸라 올라 졸라.
아버지는 자면서.
뭐? 약 먹었다 나.
아, 저.
어, 이 오빠, 신도 오빠 카트라이더 하는데.
나 이거 길게 찍어야 돼. 다현아, 한마디 해봐. 아, 그래, 브이 좋다. 근데 형 주먹이야. <laughs> 빡, fuck you야, 형. Fuck you.
아빠 보조 배터리 좀 봐.
여기서 배터리 기다려봐. 너 몇 퍼 있는데?
팔십팔.
팔십팔 퍼센트.
사십팔 대만 맞자, 너. <laughs> 야, 이따 내려, 이따 내려서 줄게, 내려서.
아, 이거 언제 다운돼? 아.